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위시리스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기온이 확 떨어지면서 정말 겨울 날씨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마침 이번 주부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이굿위크가 시작된다고 해요. 최애 브랜드의 최대 할인이라는 슬로건으로 십일월 사일부터 십사일까지 무려 천오백육십 개의 브랜드가 참여하는 최대 할인 행사입니다. 저도 둘러보면서 굉장히 많은 아이템들을 담아놓았는데 그러면 저의 최애 브랜드 추천 아이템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쭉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십구 센티미터 앱에 들어가면 벌써 이렇게 이굿위크 행사로 물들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 앙코르 입점회나 이굿딜 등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선 다양한 상품군이 있는 이굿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굿딜은 이굿위크 기간 동안 매일 특가의 상품을 만나볼 수 있는 이벤트예요. 이렇게 날짜별로 이굿딜이 진행되는 아이템들을 먼저 쭉 볼 수 있고 정확한 할인율과 그날의 특가는 매일 오전 열 시에 오픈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알림 받기를 눌러놓고 그날그날 들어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위시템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마크모크의 데일리 페니 로퍼예요. 대학생이나 직장인분들 이런 베이직한 로퍼 하나 갖고 계시면 데일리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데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격대도 괜찮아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마크모크의 비슷한 제품으로 이 제품도 있는데 저는 굽이 높은 걸 선호해서 삼 점 오 센티미터로 제품을 넣어놓았습니다. colorway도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 기본 블랙이랑 가을 겨울에 정말 예쁘게 또 스타일링할 수 있는 이 스웨이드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오픈 첫날인 십일월 사일 이굿딜 제품이라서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 아마 바로 오픈이 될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get하러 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도넛 바이닐샵의 플레인 코튼 타이즈예요. 도넛 바이닐샵이 양말 브랜드인데 키치한 컬러와 디자인의 그런 제품들을 전개하는 브랜드고 퀄리티도 괜찮아서 저도 정말 잘 착용하는 브랜드예요. 이 타이즈는 겨울에 스커트 스타일링할 때 아주 요긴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아요. 활용도 높은 블랙부터 라이트 그레이, 또 차콜까지 있고 특히 이런 그레이 계열의 스타킹은 데일리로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또 스타일리시한 느낌까지 더해줄 수 있어서 아주 추천을 드립니다. 투백 제품이라서 두 가지 컬러를 get할 수 있고요. 요거는 삼 일차 십일월 육일에 오픈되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어그예요. 사 일차 이굿딜 제품을 살펴보면 이 울트라 미니 뉴 하이츠 모델이 있어요. 이번 이사 에프더블유 신제품인데 뉴진스 하니님이 캠페인 모델로 참여하셨더라고요. 제가 일본 여행에 갔을 때 시부야 메인 거리에 화보가 큼직하게 걸려 있었는데 진짜 자랑스러우면서도 보고 반했던 아이템이기도 해요. 재작년부터 잘 신고 있는 플랫폼 울트라 미니 모델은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라면 이거는 outsole이 힐로 되어 있어서 더 유니크하고 힙한 느낌이에요. 블랙 컬러는 특히 데일리로 활용하기에도 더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굿딜 오 일차에 가보면 제가 또 눈여겨보고 있던 기호 스니커즈도 있더라고요. 메리제인 형태의 스니커즈인데 올가을에 브라운 스니커즈가 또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이 제품 쉐입도 매력적이고 스트랩도 소재에 따라서 다양한 무드를 낼 수 있는 점도 아주 예쁜 것 같아요. 기호가 또 신발 맛집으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스니커즈를 찾으셨던 분들께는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담아놓은 제품은 유라고의 니트 and 가디건 세트 제품이에요. 이거는 겨울에 또 필수적인 기본템으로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에요. 유라고가 이런 미니멀하면서 기본템으로 입기 좋은 아이템들이 많아요. 이 니트는 브이넥 디자인과 여유롭게 떨어지는 이런 루즈 핏 실루엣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colorway도 블랙, 그레이, 오트밀, 베이지 같은 기본 컬러부터 또 이런 포인트 컬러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이런 teal blue 컬러감에도 굉장히 빠져있어서 이 컬러도 포인트로 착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니트랑 가디건 단품으로도 판매를 하는데 세트로 구매하면 더 저렴하기 때문에 세트 제품으로 담아놨습니다. 다음으로 구 일차 제품에서 담아놓은 어썸리즈의 bucket hat이에요. 요거는 제가 이미 갖고 있는 제품이긴 한데 둘러보다가 이굿딜 행사 제품에 있길래 추천드리려고 넣어봤습니다. 바로 전 룩북에서 착용하고 나왔었는데 문의가 많더라고요. 제가 또 모자도 좋아하기도 하고 특히 이런 fur hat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그런 fur hat 중에서 거의 손에 꼽는 쉐입이 정말 예쁘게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머리가 커 보이지도 않으면서 또 이런 결감이 살아있는 소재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매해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구 일차에서 또 담아놓은 제품이 파르티멘토 우먼 릴리 부클 니트 스웨터예요. 이 제품도 굉장히 취향 저격이었던 니트인데 겨울에 이런 폭닥폭닥하고 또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들이 필요하잖아요. 부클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귀여우면서도 소매 라인과 뒷판에 이런 플로럴 그래픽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또 컬러 배색도 유니크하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브라운 컬러랑 차콜 컬러 두 가지 컬러 모두 마음에 들어서 warm tone, cool tone 나눠서 추천을 드리고 싶었던 제품이. 다음으로 제가 또 너무너무 기대하는 앙코르 입점회입니다. 앙코르 입점회는 브랜드 단위로 할인을 하는 이벤트예요. 이십구 센티미터 유저들에게 사랑받은 브랜드들을 이십구 퍼센트 할인으로 만나볼 수 있는 행사인데 이렇게 보시면 정말 많은 브랜드가 참여를 하고요.
무엇보다 에프더블유 신상 제품도 할인이 들어가는 것들이 엄청 많아서 또 눈여겨보았던 최애 브랜드의 제품들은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담아놓은 위시템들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로우 클래식 제품이에요. 제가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로우 클래식 제품들은 미니멀하면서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제품들도 많아서 갖고 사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 이번 시즌 룩북을 보자마자 반했던 제품인 앙코르 입점에서 할인을 하더라고요. 컬러감이랑 패턴도 굉장히 유니크하면서 매력적이고 또 머리에 딱 붙는 핏이 아니라 이렇게 여유로운 실루엣이라서 쿨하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평소에 비니가 잘 안 어울리시는 분들도 이런 제품은 착용하면 핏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 싶었던 제품입니다. 또 이 제품도 담아놨는데 스웨이드 스커트예요. 올가을에 꾸준히 스웨이드 아이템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스커트 제품도 있더라고요. 미디와 롱 그 사이의 기장감에 살짝 머메이드 실루엣으로 떨어지는 게 이런 스웨이드 소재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제품이에요. 이런 절개와 또 벨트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지만 과하지 않게 미니멀한 무드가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에요. 롱부츠에 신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로우 클래식도 앙코르 입점의 일 일차 브랜드라서 영상 보시고 바로 달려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브랜드는 엘씨디씨 티엠이에요. 엘씨디씨도 이번 윈터 시즌에 예쁜 제품들이 너무 많은데 그중에서 아가일 체크 가디건을 담아두었어요. 요즘 아가일 패턴이 또 다시 뜨는 트렌드인데 굉장히 클래식한 무드가 나는 아가일을 이렇게 유니크한 실루엣으로 풀어낸 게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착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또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해줄 수 있고 살짝 오프숄더 느낌으로 연출을 해줘도 되고 안에 그냥 흰색 sleeveless를 착용하고 위에 레이어드 해줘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룩북 자체도 굉장히 느낌있게 아주 매력적인 무드입니다. 다음 제품은 트위스티드 레이어드 니트 스커트예요. 요거는 니트 집업이랑 셋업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 스커트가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 보여서 바로 위시템에 넣었습니다. 단독으로 미니스커트처럼 입어도 따뜻하게 예쁠 것 같고 또 팬츠 위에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셔츠 위에 탱크탑처럼 레이어드 해줘도 아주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꽈배기 패턴에 이렇게 밑단도 러프하게 세팅이 된 듯한 느낌도 아주 예쁘죠? 다음으로 오 일차 금요일에 가면 케이크가 있는데요. 걸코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눈여겨보아야 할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여름부터 정말 잘 입고 있는 sweatpants인데 이것도 할인이 들어가더라고요. 면 소재로 사계절 내내 정말 편하게 입기 좋아서 또 문의하셨던 분들이나 위시에 담아두셨던 분들은 이번에 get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에 또 이런 귀여운 감성의 코이찬 니트가 빠질 수 없잖아요. 이거는 플라워 패턴으로 된 코이찬이라서 클래식한 무드의 스노우 같은 제품들이랑은 또 다르게 좀 더 귀엽고 키치한 무드가 나는 제품이에요.
colorway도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한번 살펴보셔도 되고 저는 블랙 컬러가 제일 무난하면서 daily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스트라이프 폴로 셔츠입니다. 이 와인 컬러감이 겨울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담아봤어요. 기장감이 보면 굉장히 길게 나왔는데 어깨랑 실루엣도 큼직큼직하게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이라서 착용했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고 살짝 해리포터 느낌도 나는 그런 제품이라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입으면 아주 귀여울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다음으로 버뮬라. 버뮬라는 이번 에프더블유 신제품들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전 시즌에 굉장히 예뻤던 이런 가디건이나 프릴 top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 머플러를 담아놓았어요. 이런 아가일 패턴을 또 악세로 활용해서 무드를 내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인데요. 또 굉장히 존재감 있는 패턴이지만 컬러감이 블랙이랑 차콜 이렇게 톤 다운된 컬러로 들어가서 daily로 착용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소재도 lambswool이라서 따뜻하게 매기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 블랙 코트나 블랙 패딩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런데 위에다 둘러주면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멋스러운 룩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또 넘어가서 구 일차로 가보면 스튜디오 테이블이 있습니다. 겨울에 스튜디오 테이블 하면 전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퍼 제품이기도 한데요. 퍼 코트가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굉장히 맛집이라고 생각을 해요. 퍼는 부피가 있다 보니까 핏이 너무 오버하면 또 착용했을 때 굉장히 과해 보이는데 이게 어깨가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은 제품이라서 적당한 오버핏으로 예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또 워낙 steady한 상품이기도 해서 멋쟁이 퍼코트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런 크로셰 layered 스커트 제품도 또 겨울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게 layered 해주기 좋을 것 같고 제가 또 담은 제품은 클래식 보스턴 미니백 레드 컬러 제품이에요. 이번 시즌에 나온 백인데 스웨이드 또 지나칠 수 없잖아요. 브라운 계열의 스웨이드는 조금은 흔하다 싶을 때 이런 컬러 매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소재도 이태리 리얼 스웨이드로 제작된 아주 고급스러운 소재예요. 사이즈도 굉장히 미니해서 화이트 뽀글이나 퍼코트에 이렇게 딱 레드백을 들어주면 아주 아주 예쁘게 굉장히 멋쟁이 룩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런 살짝 feminine하면서 쿨한 느낌의 룩북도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이굿위크 마지막 십일 차에서 또 보셔야 할 브랜드가 썬번 프로젝트. 여기에 또 쿨하면서 굉장히 lovely한 트렌드 제품이 많은데요. 우선 이 hairy 오버핏 가디건을 담았습니다. 평소 개인적으로 제가 즐겨 입는 무드보다는 좀 더 귀여운 제품이기는 해요. 근데 겨울이 되면 연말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좀 이런 컬러감 있는 아이템들이 끌리기도 하고 이 제품이 보면 오버한 실루엣에 이런 hairy한 질감이 아주 귀엽더라고요.
또 fitted 스트라이프 셔츠 브라운 컬러를 담았습니다. 일단 제가 핏한 실루엣의 셔츠를 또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허리 절개가 들어가서 슬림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입으면 굉장히 예쁠 제품이에요. 단품으로만 입어도 굉장히 포인트 되면서 예쁘고 뭐 니트 풀오버나 가디건, 베스트 이런 것들 아래 받쳐 입어도 이 소매랑 칼라 부분이 스트라이프로 살짝씩 보이면 또 좀 코지하면서도 또 예쁘게 연출이 될 아이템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저의 위시템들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은 저의 my selection에 가시면 한눈에 보실 수 있게 다 모아져 있고요. 영상에서는 소개를 못 드렸지만 제가 추가로 위시로 담아놓은 아이템들도 함께 보실 수 있고요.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my selection에 가시면 굉장히 다양한 인플루언서분들의 최애템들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또 어떤 취향을 갖고 계시는지 이렇게 쭉 둘러봐도 굉장히 재밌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굿위크의 전반적인 일정과 혜택들 그리고 꿀팁들을 알려드렸는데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도 최애 브랜드, 최애템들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